Share my fire. Come fight with us. Thirsty for battle. For the tribe. 규모미는 존버 민족이죠. 맞아요. 존버 하면서 필요한 병가들을 뽑아야 돼요. 그래도 우리가 투사키 뽑는 동안 사산이 치러 안온건 진짜 다행이죠. 우리 순간적으로 지금 공격이 좀 약해졌는데, 서산이 안온건 진짜 땡큐지. <laughs> 존버는 승리한다. Come sit share my fire. 이제 이번 턴에 이거 지어집니다. 방어구랑 근접 피해 10%. 다음 턴에 요것도 되구요. 그러면은 다음 턴에 딱 지어지고 나오니까, 이거 군사 교환 한번 해줘가지고, 얘네 전부 다 업그레이드 해주고 바꾸고, 그 다음 턴에 카이사레아 진격합시다. 이게 우리가 투석기가 없이 공성전을 해버리면 손실이 너무 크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기다림이었죠. 투석기가 없으면은 공성전이 너무 힘드니까 아틀라토타라 타워가 너무 세서 타워한테 쳐맞다 보면 정신 못 차려요. 아이 길로 사산 저기 셀레코스 원래 수도였던 땅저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 거기까지 그대로 쭉 밀고 갑니다. 지금 사산이 점령하고 있는 곳인데 거기 뿌시면 사산이 좀 힘이 빠질 거예요. 거기서 나오는 텅거리 어마어마할 거야 지금. 아 안티오키아 여기. 응? 너 이거 뭐냐 왜 통골 이거밖에 안 나오냐? 왜 얘가 더 많이 나오냐? 뭐 하고 있냐? Ready for action. <laughs> for the tribe, thirsty for battle. 제라르 왕의 취미 남자를 겁탈하고 여자를 죽이기! <laughs> 아니야아! 니야 아, e a d y for battle. 아 깔끔하죠. 깔끔하죠. 근접 방어 74, 마어 31, 마접 공격 34. 이마마스가이코마 w a r r i o 가 s 이이가 야, 완전 정렬 시키고 나니까, 개이지바개이지바 역시 군단은 초정해가 돼야 돼. 아, 아까 군대 하나 있었는데 빠져버렸죠. 걔네까지 있었으면은 추석기로 그냥 다 찜질해 주는 건데. 비온 <laughs> 날에 싸워볼까? 고작 이런 거 보여 주겠다고 준거한 겁니까 너무 한거 아닙니까 제코르님 고작 이런 거라뇨 보시면 알아 다 타면 된다고요? 아거이 트리 쪽에 따로 빠져 있 <laughs> <laughs> 원샷! 원샷! 하나 한 방이면 끝나지. 원샷. 이 다르다고, 급이. <목소리로> 하루에 힌키 돈을 가져오면 어떻게 합니까? 아! 선벽 작살. 선벽 같은 건 의미 없다. 근 아틀라가 이래서 좋아. 어, 너무 멋있어. 지옥이죠, 지옥. <laughs> 얘네 여기 다 숨어있는 거 봐. 아, 야비한 놈들, <laughs> 아 야비한 놈들. 아! 이게 훈이지, 어? 음적은운명을 남겨놓지 않아. 도시 다 태워라. 도시 태워버려! 귀신은 태워야 제발 아닙니까? 그래서 그들이 달려오죠. 살 뿐인 한 도시의 성량한 시민들을 합살하며 도시는 태워야 제맛을 외치는 푸른 신자 방송 제라르의 아침과 함께 시청 중입니다. 도시는 태워야 제맛이야. 전부 다 태워. 아 역시 도시는 불타는가 제일 멋있단 말이야. 우리는 거주지에... 아, 근데 아군마종... 아, 진짜 니네 비 와서 사는 줄 알아. <laughs> 아, 니네 비 와서 산줄 알아. 다 태워버릴라 그랬는데. Yeah! Ready f 여러분, 은 하루하루 먹고 살 뿐인 한 도시의 선량한 시민들 학살하며 도시분 태워야 제맛을 외치는 코러 신자 방송 제라르의 아틸라 러분여 시청 중입니다. 아 근데 원래 흔적분 이렇게 다 태워야 된다고? Ready for battle. 아, 그러게 올라갔나? 아, 영구 쪽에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에, 지배력이라는 건 없는데, 뭐 지배권이라고 하는 거는 뭐. 뭘까나? 아무리 봐도 지배권이라고 하는 건 따로 있지는 않네. 건물에? 건물에? 지배권 건물 같은 거는 들은 적이 없는데 건물에 있나? 원래 이쯤 되면 군단 세계 군단 운영할 수 있는데. 하원의 대하, 씨 제틸라가 듣고 있다. 들라가 듣고 있다. 어 이거 5티어는 따로 없어요. 4티어가 최고 티어입니다. 건물들은. 이거 내가 이렇게 밀어주면 동로마만 신나서 이거 딱다 먹겠죠? 근데 우리는 땅을 애초에 먹을 수가 없는 팩션이에요. 음, 난 버그 걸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들 정도인데, 우리 애초에 땅을 먹을 수가 있는 팩션이 아니에요. 우리는 땅을 약탈하거나 부시거나 딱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목소리> 식량이 부족하다. 식량만 들어라. 식량만 들어라. 장군이 자기 살 뜯어주면 식량이 올라가죠. o a n I h 야전이요? 야전 많아. 너무 늦게 오셨어? 야전 하루 챙일했는데 어제도 푸일 역사에는 아틸라를 뒤에서 돈으로 조종해 동로마가 유럽을 제패했다고 기록되었으며 <laughs> 아틸라는 움크리고 있던 동로마의 총공세에 결국 사라지고 말았다고 전해진다. 진짜 그럴지도 몰라. 아, 이게 진짜 그럴 수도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사산을 만약에 다 밀어버리면 이 땅을 먹을 거는 로마밖에 없거든. 동로마? 진짜로 저렇게 될지도 몰라요. 우리가 다 해놓고, 동로마가 땅다 먹은 다음에, 우리가 동로마 땅을 지나쳐서, 이동할 때, 급자기 통수를 칠 수도 있어. 야, 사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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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야 야, 야. 제한번다 하자는 거냐? 너 몇이야? 어, 군단 4개인데 3개만 들어왔네. 일단 군단이 4개인데 3개만 들어왔고, 다일라미테스... 아, 카타기 또 있네. 일단 카타기은 우리 악마 궁기병이 막할수 있을 거고, 정의 다일라미테스... 아, 발음하기 힘들어. 얘네는 겉으로 잡아야죠. 겉으로 궁기병이랑... 아, 군병이랑 만 일단 빠르게 컷트하면될것 같습니다. 이게 우리 지금 화살을 맞았으니 멀리 못 갔을 거야 군단도 대보병전 상대 잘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저게 기병이 많으면 문제인 거지. 다시 아, 승청 만났어요 설마 여기서 들어오진 않겠지 어우 리지원 위치 좋아

일단 우리 악마 기병이 가가지고 카탁딱 자르고 얘네가 이 투석기 사거리 있죠? 이 안에서 저 보병대를 계속 유인해주면 됩니다. 나치 러리의 유무 차이는 어마어마하지. 아, 야, 이럴 때, 저도 모리지 마. The g e n e r a has k i l l e X, 었어 k 고 금살. 아, 이거 미친. 수석 r t 뭐 하니? 하늘에서 죽음이.